안녕하세요. 날개다육입니다. 오늘 저희 하우스에 물건이 새로 입고되어서 가격 소개 한번 해드려 볼까 하고 동영상 준비해 봤습니다. 전국 택배 주문 가능하고요. 문의 원하시는 경우 아래 전화번호 나가요. 010-3489-9456입니다. 이쪽으로 전화나 문자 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지금부터 오늘 준비된 상품 안내 한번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여지는 아이는 페리도트예요. 올가을 정말 인기가 최고 절정에 달한 아이인데요. 지금 판매 가격 10,000원으로 들어온 아이들인데 잘 아시다시피 10,000원짜리 아이들은 머리가 3개 정도 되는 아이들입니다. 그런데 저는 농장에서 직접 선별을 해왔기 때문에 4개 같은 3개, 거의 자구가 다 달린 아이들, 아가를 다 달고 있는 아가들을 데리고 왔고요. 가격은 역시 동일하게 10,000원에 출고 예정입니다. 수량 50개 정도 준비되어 있어요. 순차적으로 배송이 되는 거라서 먼저 주문 주시면 아기를 많이 단 아이들 먼저 배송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인기 좋은 페리도트 군생이고요. 사이즈 한번 확인해 드려 보도록 할게요. 사이즈는 대략 10cm 정도 나오는 아이들이고요. 사이즈 좋고 얼굴 기본 농장에서 3두 기준으로 출시되긴 했지만 모두 아가를 달아서 4두 같은 3두로 준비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아이는 둥근잎 비치 후리대예요. 기본적으로 머리가 5개 정도 되는 군생으로, 머리가 5개 정도부터 되는 군생으로 준비를 했고요. 물이 들면 정말 예쁜 아이라는 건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는 아이, 둥근잎 비치 후리대입니다. 저희 집에 묵은 아이가 있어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요렇게 묵으면 예뻐지는 아이예요. 둥근잎 비치 후리대. 제가 물듦이 너무 예뻐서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아이이기도 한데요. 요번에 농장에 입고되어서 한번 들고 와봤습니다. 둥근잎 비치 후리대 한번 키워보시면 만족도 좋으실 것 같고요. 사이즈 한번 확인해 드려 보겠습니다. 사이즈는 대략 14에서 15cm 정도 되는 아이들이에요. 사이즈 제법 좋고 짱짱한 아이네요. 너무 애기애기하지 않은 아이이기 때문에 금방 물도 들고 굳혀질 수 있을 것 같은 둥근잎 비치 후리대 군생입니다. 가격은 14,000원입니다. 지금 보시는 창은 로제라는 이름의 아이입니다. 기본적으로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이고요. 올가을 유행이었잖아요. 이렇게 빨갛게 물드는 아이. 물듦 정말 예쁘고 로제도 꽃처럼 예뻐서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는 아이예요. 제법 묵은 아이이고요. 사이즈도 제법 좋고 로제 반듯합니다. 사이즈 확인해보면 대략 10cm 정도 나오는 제법 큼직한 아이들이고요.
가격은 12,000원입니다. 키워보시면 꽃처럼 예쁜 모습에 정말 만족도가 높은 아이라고 생각이 드는 아이네요. 로제 12,000원입니다. 백봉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한번 데리고 와봤습니다. 요즘 찾으시는 분들이 많아서인지 농장에 이렇게 얼굴 큰 백봉 정말 찾아보기 어려워요. 특히 얼굴뿐만 아니라 이렇게 목대가 형성된 백봉은 정말 구하기 어려운 아이가 되어버렸는데요. 운이 좋게 몇 아이 있어서 데려와 봤습니다. 사이즈도 제법 크고 짱짱하네요. 사이즈 확인해 볼게요. 15cm가 넘어가는 아이로 사이즈 제법 좋고 짱짱한 백봉이에요. 2두 이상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가격은 14,000원입니다. 묵으면 묵을수록 노랗게 물이 들면서 잎이 짧아지는 백봉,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는 아이죠. 14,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백봉 교배종인 핑크볼이라는 아이예요. 쌍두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사이즈가 제법 좋은 아이인데 한번 확인해 드려 볼게요. 15cm 정도 되는 아이고요. 가격은 16,000원입니다. 백봉이 노랗게 물이 든다고 한다면 이 아이는 이름이 핑크볼인 것처럼 핑크핑크하게 물이 드는 특징이 있습니다. 백봉 못지않은 매력이 있는 핑크볼이라는 아이이고요. 가격은 16,000원입니다. 오리지널 곤마리아 대품 가까운 사이즈가 농장에 하나 있어서 데려와 봤습니다. 이 아이는 말씀드린 것처럼 단품이고요. 사이즈 제법 좋고 짱짱하게 굳혀진 아이입니다. 손톱 끝이 정말 카리스마 넘치는 멋진 아이이고요. 물들면 물들수록 근육질의 몸매가 보는 이의 시선을 사로잡는 오리지널 곤마리아입니다. 가격은 30,000원이고요. 사이즈 한번 확인해 드려 볼게요. 사이즈 대략 15cm 정도 되는 대품 가까운 사이즈이고요. 사실 요 정도 사이즈의 요 가격이면 거의 득템 상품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몸에 나 있는 이런 하얀 가루는 얼마 전에 농장에서 약을 치셨다고 해요. 약친 자국이니까 뭐 상처는 아니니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리지널 곤마리아 대품 가까운 사이즈의 아이 단품이고요. 가격은 30,000원입니다. 샤올렌시스 철화 군생이 정말 착한 가격으로 들어왔습니다. 물듦이 샤방샤방한 아이, 그래서 많은 분들이 사랑하시는 아이인데요. 핑크핑크 하면서도 노란빛이 드는 아이예요. 굉장히 사랑스럽게 물이 들어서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는 샤올렌시스 철화 군생인데요. 사이즈 제법 좋고 철화 엮임도 좋고, 그리고 코사지로 쌩얼도 조화롭게 형성된 아이들인데요. 가격은 12,000원입니다. 사이즈 13cm, 14cm 정도 되는 아이로 사이즈도 제법 좋네요. 한때는 정말 거만한 몸값을 자랑했었는데 농장에서 조금 저렴하게 입고되어서 한번 데리고 와봤습니다. 샤올렌시스 철화 군생 물듬이 정말 예뻐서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는 아이이죠. 가격은 12,000원입니다. 마디바 군생 찾으시는 분들 많으셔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요 아이 마디바 군생 대품 사이즈이고요. 잘 아시다시피 마디바의 경우 대품에 가까울수록 잎장에 웨이브가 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요 아이도 웨이브가 지기 시작을 했고요. 대품 사이즈에 속하기 때문에 웨이브가 지기 시작을 했어요. 사이즈 한번 확인을 해드려 볼게요. 사이즈는 13에서 14cm 정도 되는 대품 사이즈이고요. 3두 자연군생으로 구성된 아이들입니다. 마디바 자연군생 대품 가격은 50,000원입니다. 보라보라하게 물이 드는 집시 자연군생입니다. 물듬이 보라보라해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잖아요. 집시 자연군생 5두 이상의 아이로 준비를 해봤고요. 사이즈도 제법 좋고 짱짱한 아이들이에요. 사이즈 한번 확인해 드려 보겠습니다. 사이즈는 12에서 13cm 정도 나오네요. 가격은 8,000원이고요. 시중가보다 많이 저렴하게 입고되었습니다. 집시 자연군생 8,000원입니다. 이름처럼 옐로우하게 물이 드는 옐로우 멜로우 군생이에요. 올가을에 이 옐로우 멜로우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셔서 인기가 정말 좋았었는데요. 저희 날개다육에도 추가 입고되었습니다. 옐로우 멜로우 군생 머리가 5개 이상인 아이부터 구성이 되어 있고요. 판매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사이즈도 나쁘지 않아서요. 지금 확인해 보니 사이즈는 대략 11cm 정도 나오는 아이네요. 노랗게 물이 들면 사랑스러운 옐로우 멜로우 10,000원입니다. 원종복랑 금입니다. 가격 대비 사이즈 제법 좋고 금도 잘 들어간 아이들이에요. 보니까 이제 새순도 트기 시작을 해서 두 촉이 되어가고 있는 아이들이 대부분이고요. 판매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사이즈 한번 확인해 드려 볼게요.
사이즈는 8cm 정도 되는 아이이고요. 키도 제법 큼직하네요. 원종 복랑금 10,000원입니다. 저희 하우스 앞에도 가을 단풍이 막바지로 치닫고 있습니다. 정말 예쁘기도 하면서 가는 가을이 아스라하다는 느낌도 드는데요. 여러분들의 오늘은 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 여러분들의 오늘도 역시 단풍처럼 곱고 예뻤으면 하는 마음이고요. 저는 오늘도 여러분들의 건강하고 행복한 다육 취미생활을 응원하면서 다음엔 좀 더 유익하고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그럼 안녕, 바이바이.